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 김도연입니다. 요즘 전국이 뿌연 먼지에 갇힌 듯 미세먼지가 극성인데요. 초미세먼지 주의보까지 내려져 있으니 다들 마스크 꼭 챙기시길 바랍니다. 그럼 우리는 우선 이 시각 국내 주요 암호화폐 가격 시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십일월 칠일 오전 아홉 시 기준입니다. 하늘은 흐리지만 암호화폐 시장은 맑은 모습입니다. 어제 좋은 흐름 이어가고 있는데요. 비트코인 캐시가 십이 점 사일 퍼센트 더 오르며 칠십만 원대 회복했고요. 또 리플도 십 점 이일 퍼센트 오르며 육백 원대 회복했습니다. 이번엔 글로벌 거래량 순위 보겠습니다. 거래량도 시원하게 올라줬는데요. 총 거래량 십칠조 삼천육백십오억 원으로 어제보다 삼조 원 정도 증가한 가운데 오랜만에 순위권한 모든 코인들이 일조 원 넘는 거래량 기록했습니다. 다음은 암호화폐 시장을 분석해줄 송범선 애널리스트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송범선입니다.
전문가님, 스위스 금융당국이 은행과 증권사에게 암호화폐 투자 한도와 자기자본 확충 비율을 마련했다고 들었어요.
네, 굉장히 좀 까다로워졌습니다.
네.
아, 지금 스위스 당국의 지침을 보시면은, 아, 은행이나 뭐 투자하고 있는 암호화폐 투자하고 있는 은행이 팔백 퍼센트의 위험 가중치를 둬야 돼요.
네.
자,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은, 아, 일단은 뭐 육천 달러 수준의 비트코인 한 개를 보유한다 한다면은 그보다 팔백 퍼센트, 그러니까 즉 여덟 배 정도죠. 여덟 배 정도의 오만 달러 자산을 보유해야 돼요.
네. 네.
자, 근데 요게 지금 상당히 좀 심각한 게 기존에는, 아, 기존에는 만약에 뭐 오만 달러, 그러니까 오만 달러 자산이 있었다 했을 때 그냥 비중을, 비중을 뭐, 어, 이만 오천 달러, 삼만 달러 해도 돼요. 그러니까 뭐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투자를 해도 그런 제한이 없었습니다.
네.
근데 지금 문제는, 어, 오만 달러의 자산이 있었을 경우에 그, 그에서 이제 십이 퍼센트에서 십삼 퍼센트, 총 자산의 십이 퍼센트, 십삼 퍼센트 비중을 암호화폐 싣게 되니까, 아, 은행이, 아, 투자를 했을 때 암호화폐에 자기 마음대로 비중 조절을 못 한다는 것이죠.
그렇죠. 맞습니다.
자, 그래서 그만큼 비중은 낮아질 수밖에 없고 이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암호화폐 거래 이 활동 규모 역시 전체의 사 퍼센트 정도로 제한된 상황입니다.
어, 그럼 이런 지침이 기관 투자자들의 자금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일단은 굉장히 이제 까다로워졌기 때문에, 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팔백 퍼센트, 그러니까 전체 총 자산의 재산의 한 십이 퍼센트, 십삼 퍼센트밖에 투자를 못해요.
맞습니다.
자, 그래서 수급적으로 기관이 뭐, 아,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뭐 올인을 하고 싶어도 못하는 상황이고요.
네.
아, 그렇기 때문에, 아, 굉장히 수급적으로 좀 막혀요. 그래서 큰 돈이 새로 추가 매수 자금을 들어오기 힘든 상황이고요. 자, 어쨌든 이런 절차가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른 나라까지 전염병처럼 퍼질 수 있다는 것이죠.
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어, 그냥 퍼져도 문제가 되는데 이것이 수위가 한 단계 더 올라가서 뭐 천 퍼센트 위험 가중률 뭐 이렇게 되면은 전체 자금의 십 퍼센트 미만으로, 어, 위험 가중치를 투자를 하게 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뭐 다른 나라 유럽이나 뭐 일본, 우리나라, 미국 등등 여러 나라들이 만약에 천 퍼센트 이상까지 올라간다 한다면 굉장히 수급적으로 꼬일 수 있거든요.
네, 기관 투자자들의 진입 장벽이 높아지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이 어, 좀 제한되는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고, 다만 아, 지금 한 가지 좀 괜찮은 것은 스위스에서 밝힌 바가 아직 공식적으로 나온 건 아니에요.
네.
공식 발표된 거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 다른 나라의 뭐 마찰이라던가 여러 가지 제한들로 듣고 좀 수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좀 기다려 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자, 그래서 어, 보시고요. 암호화폐 가격적인 부분 차트 보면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은 흐름 계속 이어가고 있죠?
네, 오늘은 상당히 좋게 흘러갔습니다.
네.
아, 비트코인이 그나마 좀 크게 안 올랐던 상황이었고요. 아, 리플이 오늘은 주도를 했습니다. 아, 리플이 굉장히 크게 올랐는데, 아, 이것은 이제 구글 출신 개발자, 개발자 영입하면서 투자해야 될 심리가 좋아졌습니다.
아, 네.
일단은 구글, 구글의 이제 에, 고위 개발자 출신의 아미르 사르한지를 제품 담당 부사장으로 영입을 했어요.
네.
구글이라 그러면은 전체 우리 전 세계 인터넷을 거의 뭐 일 위죠, 일 위. 자, 그리고 유튜브, 요즘 많이 뭐 활약하고 있는 유튜브로 또 자회사를 구글이 좀 두고 있는 상황이고요.
맞습니다. 네.
자, 아무튼 이런 부분들, 이런 부분들 리플 상당히 좀 네트워크, 전 세계 인터넷 하나로 이어주는 네트워크가 이제 블록체인으로 좀 도입이 되면서 어느 정도 좀 그런 담당이 좀 개발될 가능성이 있어요.
네.
발전될 가능성. 자, 그래서 또 이런 부분도 있고, 또 그 밖에는 이제 전 세계 이제 십일월에, 십일월에 리플이 업데이트가 있거든요.
네.
어플이. 자, 이렇게 되면은 전 세계 이런 은행들, 은행들이 속속, 제도권의 은행들이 속속 이 업, 리플을 사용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기대감이 이제 십일월이기 때문에 지금도 어, 조만간 있을 것이다. 그래서 어, 리플 상당히 기대가 되고요.
네.
자, 그 다음 루키코인 보겠습니다.
네.
루키코인 어제 이어서 좋았, 어제 이어서 좋았어요.
네.
어제 삼십 퍼센트 올랐었는데 오늘도 십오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네.
지금 약간 한두 시간 정도 빠지긴 했어요. 하지만 장기이동평균선, 한 시간 봉에서 장기이동평균선 아직 하방 돌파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 이 점이 어느 정도 지지선으로 자리 잡고 있어요.
네.
자, 그래서 여기를 좀 지켜주는 여부를 좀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네.
어쨌든 이 엔터테인먼트 코인 중에서 이런 스타코인이 이어서 루키코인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는 비트코인 캐시를 하드포크와 또 두 번째로 이 엔터테인먼트 테마가 굉장히 코인, 코인 시장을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이 테마 코인들이 좀 유효하다라는 거, 이 지지선 지키는 경우 판단하고, 판단하고 좀 접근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암호화폐 종합분석 시간이었습니다.
네, 오늘도 좋은 소식 고맙습니다. 오늘의 코인 날씨입니다. 오늘은 우리나라의 흐린 소식과 미국의 맑은 소식을 하나씩 준비했습니다. 우리나라 소식부터 보시죠.
암호화폐 거래소의 전산 시스템 오류를 이용해 약 이백이십억 원을 가로챈 일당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해당 토큰은 상장 후 삼 개월간 locup이 걸려 있었는데요. 붙잡힌 일당은 시험 삼아 홍콩의 한 거래소 지갑으로 토큰을 전송해 본 거죠. 그런데 토큰이 전송되면서 기존 토큰은 줄지 않은 오류가 발생했던 겁니다. 이를 지인에게 공유했고 백팔십육 회에 걸쳐 백사십구억 원 상당의 토큰을 전송했습니다. 일부는 다른 코인을 통해 현금화되기도 했는데요. 토큰 개발업체는 뒤늦게 시스템 오류를 발견하고 계좌를 동결했지만 이미 다른 암호화폐로 교환된 토큰을 회수하진 못했습니다. 코인의 허점을 악용한 것이 결국 구속으로 이어진 사례인 것 같은데요. 암호화폐 시장이 아직 법적 보호를 못 받아도 이건 범죄임이 분명한 것 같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미국 증권거래위원회가 아이씨오 기업이 참고할 수 있는 가이드라인을 공개할 예정입니다. 암호화폐를 증권으로 분류할 시기와 방법을 명확히 하고자 하는 것이죠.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의 기업금융팀장인 윌리엄 힘먼은 가이드라인을 보고 누구나 쉽게 따를 수 있는 명쾌한 아이씨오 안내서를 펴낼 것이라 말했는데요. 토큰의 증권 유무가 불확실하다면 증권거래위원회의 핀허브를 통해 자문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내가 가진 토큰이 과연 증권일까? 이 같은 질문에 명쾌한 답을 찾을 수 있는 안내서가 나왔으면 좋겠네요. 여러분, 혹시 속초로 포켓몬 잡으러 간 적 있으신가요? 저도 한참 포켓몬 열심히 잡았던 기억이 있는데요. 이렇게 특정 위치에 아이템이 나오는 에이알 게임을 블록체인에 얹으면 어떻게 될까요? 최근 아이비엠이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에이알 실행 모바일 기기와 위치 데이터베이스 간의 상호작용 시스템에 대한 특허를 냈다고 합니다. 이용자가 특정 위치에 있을 때 모바일 기기를 통해 알람을 보내는 거죠. 이제 블록체인의 위치 정보까지 투명하게 기록되는 건데요. 블록체인이 가져다주는 삶의 변화 정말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코인 김도연이었습니다.